누가 라면 먹을 사람?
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씨제이에서 나온 빅 청양고추라는 어 그냥 핫바인데요. 뜨거운 당신의 투혼을 위하여. 어, 겉보기도 좀 빨갛게 <laughs> 생겨가지고 일부러 빨간색을 좀 넣지 않아 싶은데, 빅크랑국 청양고추가 제품명이고요. 어, 백구십오 킬로칼로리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이게 뭐야? 백, 백구십오 킬로칼로리 뭐고 또 육십육 킬로칼로리 또 뭐죠? 어, 또 뭐 절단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고 꽤 맵다고 되어 있는데 매운 거 안 좋아하는데, 자, 전자레인지 삼 초 데우시면 되고요. 돼지고기, 닭고기가 골고루 들어가 있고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는데 이 점 육 퍼센트 얼마나 매울까? 제조원은 소디즈 비엔에프라는 데서 만들었고 씨제이에서는 그냥 판매만 하는, 어, 제품이고요. 저기 이마트에서 천오백 원에 구입했는데 저기 어디더라? 편의점 같은 요런 거 한 천구백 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당류는 영 그램이고 나트륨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데, 자, 전자레인지도 살짝 데워 갖고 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데워 갖고 왔는데 좀 색감이 좀 빨갛죠? <laughs> 빨가서 좀 매콤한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는데 중간중간 보이는 게 청양고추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아직까지는 맵다기보다는 좀 청양고추의 그 개운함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인데 그 매운맛이 조금씩 올라오네요. 올라오고 생각보다는 좀 짭짤합니다. 매콤해서 그런지. 음. 그냥 뭐 그 정도까지 뭐 저도 매운 거 싫어해서 청양고추 같은 거 그냥 절대로 안 먹거든요. 저는 그 고추 같은 거 그거 찍어서 먹는 사람 이해가 안 가. <laughs> 그거 매운 거 어떻게 먹어? 물론 이제 안 매운 것도 먹을 만도 한데 이거는 느낌이 그 고추 중에서 안 맵고 그냥 아삭한 느낌 나는 거 있잖아요. 살짝 매운맛 나는 거. 그 정도 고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뭐 아주 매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, 물론 뭐 청양고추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은 피하시는 게 좋겠지만 청양고추의 그 청량한 그 맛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마트에서 한 천오백 원 정도에 판매하는데, 어, 편의점에서는 한 이천 원, 이천 원, 천구백 원 정도 하니까 그 정도 감안하셔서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어, 돼지고기하고 소고기 들어서 뭐 식감은 조금 떨어지긴 한데 그래도 쫄깃하고 괜찮네요. 네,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